영월군 남면에 위치하고 있는 곳으로 매물지를 따라 아름답게 조성된 메타스퀘어 숲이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매물인데요. 매도인께서 가격을 대폭 조정해 주셔서 이렇게 다시 소개해드립니다. 아름다운 메타스퀘어 숲이 있는 오늘의 매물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곳이 오늘의 매물지에 접해 있는 메타스퀘어 숲입니다. 영월군에서 제방을 따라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조성한 곳으로 코로나 이전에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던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주변에 접해 있는 주택이 없어 현재 매도인께서 단독으로 사용 중인 곳이기도 합니다. 현재 매도인께서 이용 중인 면적은 국유지 포함 약 천삼백사십사 평으로 글램핑장, 소규모 캠핑장, 다양한 용도로 영업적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즉, 잘 조성된 자연 조건을 잘 활용하시면 더욱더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매물 현장 영상에 앞서 오늘의 매물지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지 중심으로 작지만 잘 정비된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도 농업용 수로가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대략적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매물지의 가장 큰 특징인 뒤쪽으로 있는 메타스퀘어 숲이 있습니다. 길이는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고요. 영월군에서 주민들을 위해서 잘 조성해 놓은 숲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매도인께서 단독으로 사용 중에 있고요. 코로나 이전에는 주변에 많은 관객들이 오셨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이렇게 잘 조성된 메타스퀘어 숲도 산책하시면서 많이들 이용하셨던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지에 진입하는 모습을 보면은 요 앞쪽에 보이는 곳이 이 차선 도로고요. 제가 화면으로 표기된 곳이 단양 구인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영월 남면 쪽으로 가는 길이고요. 현재는 제천 아이씨에서 한 삼십 분 내면 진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지를 들어가시려면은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구월을 전용받아갖고 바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매물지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표기된 것이 오늘의 매물지 경계가 되겠고요. 국유지와 오늘의 매도인께서 보유하신 개인 사유지가 있습니다. 먼저 사유지를 살펴보시면은 대지가 두 필지 되어 있고요. 전체 면적은 이백육십 평에 이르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곤드레 나무를 키우던 우측으로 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으로도 밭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답으로 이루어진 곳은 총 네 필지 육백구십구 평이 있고요. 그래서 전체 면적은 대지 포함 구백오십구 평이 매도인 소유 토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국유지 좌측과 우측으로 삼백팔십사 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단독으로 점용받아 사용하고 계신데 국유지 포함해서 전체 사용하신 면적은 천삼백사십일 평에 이르고 있습니다. 건물 현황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매도인께서는 음식점을 하고 계신데요. 여기 표기해드린 곳에 근생 건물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으로 된 건물이고요. 일 층에는 일반 음식점 스물세 평이 있고요. 이 층에는 사무실 열여덟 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에 보이는 하얀색 돔 건물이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택 같은 경우는 이쪽에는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는 화장실을 구분하셨고 밖에서도 손님들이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게끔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물 외 이용 중인 시설물을 살펴보면 이쪽 뒤에는 음식물 냉장고를 보관하는 창고가 있고요. 이쪽 뒤로는 별도의 컨테이너를 갖다 놓으셨고 개인 취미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그 앞쪽으로는 지하수가 설치되어 있었고 음식점을 운영하시면서 사용한 용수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지하수 같은 경우는 음식점을 하시다 보니까 매년 수지검사를 받고 계신 곳이고요. 사용하신데 문제없게끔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지 특징 보면은 이 앞쪽에 정화조를 묻어 놓으셨는데요. 이 정화조 같은 경우는 백인용 정화조가 묻혀 있습니다. 현재는 매도인께서 음식점을 운영하시지만은 묻혀있는 정화조 용량을 감안하셔갖고 뭐 펜션이나 글램핑장, 캠핑장 등 다양한 근린생활시설로도 이용 가능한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입니다. 오늘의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총 여섯 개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매 면적은 삼천백칠십 제곱입니다. 대략 구백오십구 평 정도 되며 입구 쪽으로 있는 국유지 약 삼백팔십사 평 추가 점용하여 사용 중에 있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면적은 총 천삼백사십일 평이며 뒤편에 있는 메타스퀘어 숲 약 이백 평 정도 단독 활용 가능한 곳입니다. 이렇게 잘 갖춰진 오늘의 매물 매매 가격은 칠천만 원이나 된 오억 오천만 원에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물지 들어오는 정문 출입구 쪽 모습입니다. 요 화면에 보이는 도로가 저쪽 좌측으로 가면은 영월 쪽이 되겠고 오른쪽으로 가면 구인사가 있는 곳입니다. 향후 구인사 아이씨가 뚫리면은 이, 삼 분 내면 접근할 수 있는 접근성 좋은 곳이 됩니다.
이렇게 구거를 전용받으셔갖고 이렇게 오늘의 매물지가 본관을 중심으로 좌측과 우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물지는 건물 구성을 보면은 저 앞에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곳이 현재는 용도를 보-, 건축물 대장상 용도를 보면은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작은 원룸에 된 형태의 방과 화장실이 남녀 화장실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뒤로 보이는 이 층짜리 건물에는 일 층에는 음식점으로 되어 있고 이 층에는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요 화면에 보이는 곳이 현재 매도인께서 사용 중인 정화조가 묻혀 있는 곳인데요. 대용량 백인용을 좀 묻어 놓으셨네요. 그러니까 뭐 나중에 매입하시면은 충분한 용량 뭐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게끔 충분한 용량을 사용하게끔 아예 대용량을 묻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매도인께서 지금 좀 여쭤보니까 왼쪽에는 텃밭을 쓰다 보니까 나무들을 그늘이 있어갖고 그런 나무들이 군데군데 있는데, 요 오른쪽에 있는 오백팔십 평에 이르는 요 부지는 곤드레를 심어갖고 곤드레 식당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유명한 곳이었는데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닥치면서 그때 관광객들이 좀 많이 주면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좀, 좀 어려움을 겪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곤드레 밭이에요로 이렇게 좀 표준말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매도인께서 작년쯤에 그런 이런 어려운 시국을 타개하고자 업종을 바꾸시면서 대대적으로 오늘의 본관 건물을 수다 리모델링 하셨다고 하시네요. 외부 샤시부터 내부 식당 내부에 있는 각종 집기류, 그 다음에 왼쪽에 또 별도의 샤워장 및 샤워장을 만드셔갖고 이렇게 쓰시는데 불편하게끔 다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시고요. 이렇게 내부는 손님들이 있었고 대략적으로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에 내부 실내 모습이겠습니다. 초로 샤시를 교체하시면서 이쪽에도 좌석을 둘, 좌석을 한 네 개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중앙홀 쪽에 세 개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측으로는 테이블 네 개가 있습니다. 전체 테이블은 한 열한 개, 열두 개 정도 되고요. 그리고 가장 안쪽으로 주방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워낙 식당 오래 하셔갖고 이렇게 구조를 좀 잘 배치하셨고요. 뒤쪽에 보면은 냉장고 창고가 별도로 있고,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및 닥트 이런 모든 시설을 작년에 다 수리하셨다고 하시네요. 전반적으로 깔끔히 잘 수리가 되셨네요. 예, 샤시부터 해갖고 집기류, 각종 뭐 주방용품 다 바꾸셨고, 그 다음에 별도 화장 샤워장도 만드셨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강아지들 키울 수 있는 울타리도 같이 좀 설치하셨다고 하시네요. 대략적으로 작년에, 작년에 들어간 비용을 말씀하시는데 한 육천만 원 정도 들여갖고 이렇게 깨끗이 새로운 업종으로 리모델링 하셔갖고 현재는 운영 중이신 곳이고요. 오늘의 매물지 찾는 분들은 그런 것도 잘, 예, 여기가 샤워장이구나. 샤워장, 샤워장. 네, 샤워장이 별도 이게 뒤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 내부 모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앞이 환해 보이는, 환하게 보이는 거실이 있고요. 이렇게 한 대략적으로 거실 규모가 보니까 한 일곱 평 정도 돼 보이네요. 넓은 거실이 이렇게 전면에 바라보게끔 이렇게 환히 보이는 거실이 배치하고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거주하시는 방이 하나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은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현재는 앞에는 전실은 거실을 쓰면서 사무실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뒤쪽에는 잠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네, 방으로 지금 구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에서 이렇게 바라본 view가 아 참 또 이것도 장관이 있구나. 이렇게 바라본 view가 메타스퀘어가 참 시원하게 지금 잘 보이네요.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보게끔 잘 자리 잡으셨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별도의 화장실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돔으로 구성된 단독주택 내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은 좌측으로는 원룸 형태의 방으로 된 공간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은 작은 다락방과 그 다음에 그 안쪽으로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외부에서 사용 중인 화장실은 그 뒤편에 별도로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오시는 손님들이 이용할 경우 사 인 가족이 놀러와서 이용할 수 있는 크기의 주택입니다.
텃밭으로 나와봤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강아지 집이 있고, 이건 바나나 나무라고 하네요. 바나나 나무가 있고, 곳곳에 지금 요 하얀 풀처럼 되어 있는 곳은 사스파, 사스파 데이지 하얀 들꽃으로 이렇게 심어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좌측으로는 군데군데 텃밭을 일궈서 이렇게 잘, 잘 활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또 울타리를 만들어 갖고 여기다가 좀 망을 씌우고 꽃을 심으면 참 들꽃길이 되겠네요. 상당히 또 그것도 잘 또 하나의 장관이 되겠네요. 네. 이런 부분도 잘 활용하셔갖고요. 뭐 이, 이 상태로 오신 손님들에게 이용할 수 있겠지만, 아니면은 원하시는 목적에 맞게끔 이 공간도 작지 않은 규모의 공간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면 좌측에 있는 매물지 모습이겠습니다.
접근성 괜찮은 곳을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오늘의 매물입니다. 마치 정원처럼 잘 조성된 메타스퀘어숲을 잘 활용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찾는 또 하나의 명소가 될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모든 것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이기도 합니다. 신중히 생각하시어 옳은 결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